Give me some, give me more, give me something to be
소화기 건강과 고혈압 등에 좋은 죽순의 효능들을 알아보겠습니다.
to adore. Think about while I'm loving. I need someone to ignore me while I'm flying.
죽순은 대나무가 땅속에서 솟아 올라오는 어린 싹을 죽순이라 하는데요. 이 죽순에 아주 좋은 영양소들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죽순은 아시아 지역에서 많이 소비가 되고 있는데요. 많은 양의 섬유질과 칼륨, 그리고 망간과 산화방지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죽순의 영양가를 알아보면 조리해 놓은 죽순 한 컵량인 백이십 그램에는 탄수화물이 이 그램, 단백질 이 그램, 섬유질 일 점 이 그램, 칼륨 일일 섭취량 십칠 퍼센트, 망간 칠 퍼센트, 비타민 비 식스 육 퍼센트, 구리 오 퍼센트, 아연 사 퍼센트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죽순에는 섬유질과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해 건강을 위한 식이요법에 포함시켜도 좋은 식품입니다. 이 죽순이 어떤 효능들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혈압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죽순 한 컵량에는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중요한 영양소인 칼륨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연구에 의하면 칼륨은 심장병에 악영향을 주는 혈압 문제를 관리하는 데 좋다고 합니다. 죽순의 섬유질 섭취가 혈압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내과 진료 메타 분석에 의하면 섬유질 섭취가 수축기 혈압과 이완기 혈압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죽순을 식단에 추가시켜 정기적으로 섭취를 하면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한 연구에서는 일주일 동안 매일 죽순을 섭취하여 섭취하지 않은 대조군에 비해 총 콜레스테롤 수치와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도 섬유질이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확인이 되었는데요. 특히 수용성 섬유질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 심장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산화 방지 성분이 세포 손상을 방지해줍니다. 죽순은 카테킨, 클로로겐산, 카페인산 등 여러 항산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자유라디컬로부터 세포 손상을 억제해줍니다. 인체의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어 심장병과 암, 당뇨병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감소시켜줍니다. 체중 감량에 좋습니다. 한 컵 양에는 십삼 칼로리로 체중 감량을 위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죽순에는 저칼로리 식품이면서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섬유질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섬유질은 소화를 늦춰주어 포만감을 오래도록 유지시켜주는데요. 연구에서도 섬유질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게 되면 체중을 감소시키는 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백오십여 명의 여성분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가 있는데요. 섬유질 섭취가 체지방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이 섬유질 섭취는 칼로리 소비나 다량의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과는 관계없이 체중을 감량하는 데 효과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소화기 건강에 좋은 도움을 줍니다. 죽순에 함유되어 있는 섬유질은 체중 감량에 좋을 뿐 아니라 소화기 건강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특히 변의 양을 늘려주고 변비를 가진 분들에게 좋은 효능을 합니다. 다섯 개의 연구를 종합하여 분석한 메타 연구에서 섬유질을 많이 섭취하는 것이 변비 환자분들의 변의 양을 늘려주고 변을 보는 빈도를 증가시킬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섬유질을 자주 섭취하면 소화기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켄터키 대학의 연구에서는 섬유질의 섭취가 위산 역류질환과 치질, 게실염, 위궤양 등의 소화기 문제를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항암 효능이 있습니다. 식물에서 발견되는 피토스테롤 성분이 연구에 의하면 폐암, 위암, 난소암, 유방암 등의 특정 암을 예방하는 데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 역학 연구에 따르면 죽순의 섬유질 식이요법이 대장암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상관관계가 있음을 발견하였습니다. 죽순 섭취 시 주의할 점도 있는데요. 죽순에는 독성이 있는 시아노겐 성분과 결석을 유발시킬 수 있는 옥살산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꼭 삶아서 섭취를 해야 합니다. 죽순의 껍질을 벗겨내고 물에 삶아주면 좋지 못한 성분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드물지만 죽순에 알러지가 발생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잔디 꽃가루 알러지가 있는 분들에게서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알러지 반응으로는 발진과 가려움증 등이 발생합니다. 죽순은 혈압을 낮추는 효능이 있기 때문에 저혈압인 분들은 섭취 시 주의해야 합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